안녕하세요. 엑스퍼트 유학이민 클로이 실장입니다. 오늘은 호주 영주권 유학 중 문의가 가장 많은 IT 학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호주 IT 직업군으로 영주권을 취득하시려면 기본적으로 학사 3년, 석사 2년의 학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호주 영주권 도전을 위해서 학업을 시작하고 싶으시지만 학사나 석사 학비가 너무 비싸서 망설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아요. 저도 호주 대학교 학비를 보면 굉장히 좀 비싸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이 영상 하나로 이 고민을 날려드릴 수 있는 호주 학교를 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학교는요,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학비가 저렴하다 보니까 규모가 좀 작은 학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은 전 세계 30개 나라, 그리고 400개 이상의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세계적으로 가장 큰 규모의 교육기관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에서는요, 학사 IT 3년 과정, 그리고 석사 IT 2년 과정 모두 제공하고 있고요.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는 캠퍼스가 한 지역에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 퍼스, 애들레이드까지 총 5개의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영주권까지 고려를 하신다면 저밀도 지역 포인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점수제 기술이민 190과 491 비자까지 유리한 지역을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에서는 퍼스와 애들레이드 캠퍼스가 좋은 옵션이 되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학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T 3년 과정, 학사 과정의 경우는요, 1년에 21,000불, 총 3년에 63,000불 정도의 학비가 있고요. 석사 과정의 경우 1년에 24,000불, 총 2년에 48,000불 정도의 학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장학금이 10%에서 20%까지 적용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최근에 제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다 20%를 적용받으셨어요. 만약에 내가 20%까지 적용을 받는다 라고 하시면 학사 1년 학비는 16,000불 정도, 그래서 총 3년에 하나로 4,400만원, 석사 1년에 19,000불 정도, 그래서 2년 석사 과정에 3,300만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IT 학과를 졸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오퍼는 최근에 받은 저희 학생분의 오퍼인데요. 실제 한국에서 학사를 졸업하시고 석사 IT 비전공자이신 분의 오퍼입니다. IT 석사 2년 과정은 학비가 2년에 48,000불 정도이지만 20% 장학금 적용을 받아서 2년 학비는 48,000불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오퍼를 받으셨고요. 영주권까지 고려하고 계신 학생분이기 때문에 퍼스 캠퍼스로 최종 결정을 하셨고 내년 11월 입학을 계획 중에 계십니다. 그리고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은 IT뿐만 아니라 디플로마 과정, 그리고 회계학과 학사 석사, 호텔 관광학과도 제공하고 있어서 회계학과로 영주권을 저렴하게 취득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좋은 옵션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놓치고 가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는 정부에서 학사 졸업자, 석사 졸업자에게 한정된 학과와 대학교에 대해서 졸업생 비자를 4년에서 5년 받을 수 있게 발표를 했는데요. 학생분들이 간혹 모든 학과와 모든 대학교가 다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카플란 비즈니스 스쿨은 학사 3년 과정 그리고 석사 2년 과정이 모두 이 리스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졸업 후 학사 4년, 석사 5년의 졸업생 비자를 받으실 수 있으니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세요. 오늘은 호주 IT 영주권을 고려하고 계시는데 학비가 비싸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렴한, 가성비 좋고 세계적인 교육기관에서 운영하는 학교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